이 법이라는 건 성문법이죠.
네.
문언으로 하는 거죠.
네.
법문이라고도 하고 구체적 법 조항이라고 하죠. 거기에서 규정하고 있으면 그게 법인 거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자꾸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됐더라도 운영상에 문제가 있고 남발의 소지가 있고 합리적으로 운영해야 된다. 차관님이 말씀하신 부분은 그게 바로 위법수사예요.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그 특정하여 제한하여 그것만 수사하기로 했는데 지금 법무부 차관이 얘기하는 것은 제한되고 특정된 것을 벗어나서 남용해서 운영하면 어떡하냐? 수사하면 어떡하냐? 그럼 위법수사예요. 위법수사. 그리고 법원이 이건 받아들이지 않을 거예요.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는 증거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없습니다. 네.
뭐하고 똑같냐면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동차로 가요. 비행기로 가요. 케이티엑스로 가요. 자동차는 자동차 운행에 관련된 법대로 가는 거고 비행기는 항공운항법대로 갈 거고 철도는 철도 운영 법대로 갈 거예요. 근데 그 법을 안 지킬 것 같다. 사고 날 것 같다. 그러니까 걸어서 가자. 그렇게 주장하면 그게 합리적입니까? 아닙니까? 지금 차관님 말씀은 마치 자동차, 비행기, 케이티엑스로 가면 중간에 그 법을 어기고 남용해서 사고가 날 것 같으니까 걸어서 가는 게 맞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뭐가 달라요? 아니 법대로 하면 되잖아요.